수입국산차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새로운 차를 선택하는 과정은 언제나 설레임이 가득한데요. 특히 고급 SUV를 찾는 분들이라면 최근 벤츠 GL300D e 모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메르세데스의 대표 세단인 E클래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어진 프리미엄 SUV 모델입니다. 2016년도에 국내 첫 출시 이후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넓은 실내 공간 덕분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패밀리카로도 레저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벤츠만의 품격 있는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덕분에 소유 만족도가 정말 큰데요. 자, 그럼 벤츠 GL300 길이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11월 달 벤츠 GLE 300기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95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129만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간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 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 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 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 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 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